우즈베키스탄을 알리고 소개하는 TV 우즈베키스탄입니다. Mirabad Avenue 아파트 분양사무소를 좀 다녀왔는데요. 최근에 변경된 가격도 좀 알아보고 내부도 좀 구경을 했는데, 지금 보시는 중앙의 정원을 공사하는 모습 꽤 괜찮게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세일즈 매니저한테 현재 전반적인 공사 진행 상황들 물어보고 가격도 좀 알아봤는데, D동 같은 경우 이미 준공이 되어서 바로 인수가 가능하다고 하고, 가격은 2100불 정도 square meter당 하고요. A동, B동이 내년 3월에 인계가 될 텐데, 거기 같은 경우는 한 8% 정도 할인한 한 1900불대 정도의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평형대는 52제곱미터부터 115제곱미터까지, A동, B동 같은 경우는 180제곱미터가 넘는 대형 평수들도 있고요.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거의 200 square meter 넘어가는 초대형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간략하게 세일즈 매니저의 설명을 듣고 샘플하우스 두 개를 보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로비 지난번에 제가 잠깐 촬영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화려한, 또 재료들도 좀 좋은 걸 썼어요. 벽에 들어간 대리석이라든가 자연산 대리석이나 화강석을 많이 써서 지금 타슈켄트에서는 다른 어떤 아파트보다도 화려한 로비 공간을 연출하고 있고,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지금 독일산 티센그룹 엘리베이터를 16인승짜리 두 기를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돼 있고, 지금 샘플하우스가 있는 층에 올라갔는데 아직 공용 부분에 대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닥에 사용된 돌도 좀 고급스러운 자재를 사용한 것 같고, 샘플하우스 두 개 평형을 봤는데 184square meter짜리 하나하고 75square meter짜리. 먼저 184square meter짜리는 침실이 4개, 거실과 주방이 별도로 계획이 되어 있는 거고요. 안에 내부의 인테리어는 물론 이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골조 분양이기 때문에 실제로 인테리어가 이렇게 되어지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놓은 것도 자재들도 굉장히 좋은 걸 많이 썼고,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벽 같은 경우는 거의 자연 대리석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실을 구분하는 저 판넬도 그렇고, TV 뒤에 있는 저 대형 인조 대리석 같은 경우도 온판을 사용해 가지고 그 고급스러움을 더한 것 같아요.
부엌도 되게 현대적으로 되어 있고, 이 집 같은 경우는 분양 시에 냉방 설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벽걸이형 에어컨이 아니라 천장형 에어컨으로 해서 공간도 더 잘 활용할 수 있고, 화장실이라든가 방에 들어가는 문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돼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고요. 화장실 안에 있는 이제 벽체 같은 경우도 인조 대리석을 사용했는데 온판을 사용을 해서 다른 거실이나 이런 부분들처럼 이음이 없이 깔끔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 쓴 이 인조 대리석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는 아니긴 한데 그 사이즈를 온판을 사용을 해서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저는. 여기 사용된 도어들도 고급 도어들을 사용을 했고요. 수납 공간들 내부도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지금 이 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침실이 4개인데 각각의 침실들의 사이즈가 제가 봤을 때는 한 14, 5 square meter 정도 꽤 괜찮은 사이즈로 계획이 되어 있어요. 보통 이제 최근에 프리미엄 아파트 중에서 전체 아파트 매매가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그 침실의 사이즈를 굉장히 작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보통 안방 같은 경우는 욕실을 제외하고 15 square meter 정도 이상은 돼야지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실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거는 부부 침실이고요. 안에 별도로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고, 침대 뒤쪽에 벽에 들어가 있는 장식들도 자연석으로 처리가 돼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 천장의 공조 설비도 일반 가정과는 좀 다르게 호텔식으로 저렇게 매립형 공조 설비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드레스룸도 굉장히 화려하고, 욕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10점 만점에 한 7점, 6점 정도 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신경을 썼으면 더 괜찮은 분위기가 연출 가능했을 텐데, 여기는 또 다른 작은 방이고 내부 인테리어도 전반적으로 미니멀리즘의 컨셉을 적용을 하고 나무의 그런 따뜻한 느낌들을 잘 반영을 한 것 같아요. 이 방은 울리자 미라밧 쪽으로 향하는 것이고, 바닥에는 이 집의 그 난방 시스템은 모두 전기로 EHP를 사용해서 천장에 덕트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각각의 창 바닥에 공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convection을 설치를 해서 예전에 사용하는 그런 라디에이터처럼 뭐 시각적으로 거스르지도 않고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가스를 쓰는 것보다 전기를 사용하면 유지관리비는 좀 더 나올 수는 있겠는데, 우즈베키스탄의 전기세가 워낙에 싸기 때문에 이 정도 집에 입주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전기세는 크게 부담이 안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거실과 응접실을 한번 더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응접실과 거실 사이를 유리로 처리해서 필요할 때는 공간을 확장할 수도 있는 그런 처리를 잘 해놨어요. 현관 같은 경우도 꽤 넓게 해서 전신 거울을 설치하기도 하고, 또 이제 손님들이 옷을 걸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별도로 확보해 놓은 상태고요. 이게 지금 184스퀘어미터짜리 A동.
Whisper what you bring to me. Tell me if you can. When the clock is striking 12, when I'm fast asleep, down the chimney broad and black, with your pack you'll creep. All the stockings you will find hanging in a row. Mine will be the shortest one. You'll be sure to know.
다음으로는 75스퀘어미터짜리 아파트인데, 지금 보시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있는 184제곱미터짜리보다는 조금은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으로 처리가 됐어요. 자재들도 여기도 이제 타일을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조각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도어는 같은 도어를 사용을 했는데 방 크기들도 꽤 크고, 75스퀘어미터에 침실 하나, 거실 하나, 이 거실은 이제 주방하고 같이 쓰는 걸로 되어 있고, 이 침실에는 침대 뒤쪽으로 개방형으로 드레스룸을 설치를 해놔서 다른 아파트들보다는 더 공간 활용이 좀 넓어 보이는, 특별히 이제 이 집 같은 경우는 천장 디자인을 기본 골조를 그대로 노출시켜서 굉장히 특별한 아이디어를 적용을 한 것 같아요. 벽에 들어가는 인조대리석 타일 같은 경우도 온판을 사용을 해서 이음 없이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 거실은 이렇게 보시면 거실과 주방을 하나의 공간으로 디자인을 했는데, 우리나라처럼 하나의 공간으로 하더라도 어느 정도 공간을 구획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방과 거실이 하나의 공간으로 설치가 돼 있어요. 이런 공간은 저도 사용을 안 해봐서 실제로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이 거실과 주방에서 중정이 내려다 보이고, 중정에는 저렇게 멋있는 수공간이 연출되고, 아메바처럼 생긴 저 건물은 아마 주민 편의시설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정원은 실제로 건물의 2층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되고, 그 하부에는 주차장이 계획이 될 겁니다. 뒤쪽에 지어지는 두 개의 6층짜리 건물들은 그레이드로 따지면은 이 앞에 있는 A동보다는 한 그레이드 낮은, 그래서 로비라든가 내부에 쓰인 인테리어 수준도 살짝 낮은 정도의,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클래스 정도의 수준으로 계획이 됐고, 저 앞에 멀리 집들이 보이는데 나중에 저기 두 번째 열의 9층짜리 아파트가 지어지게 되면 사실은 이 중정은 닫혀진 공간으로 연출이 될 겁니다.
다시 이 로비 거실 부분에 자재들을 좀 제가 보고 있는데요. TV 뒤에 있는 이 배경도 대리석 문양의 타일을 원판으로 설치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는 데는 되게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나무를 무늬목 시트를 발라서 깔끔하게 처리를 했고, 우즈베키스탄에서 고급 아파트들은 인테리어를 하지 않는 것을 사람들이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들어가는 사람이 자기 원하는 수준에 맞게끔 디자인을 할 수 있도록 여지를 주는 것이 더 좋다고 보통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서민형 아파트 같은 것들이 내부 인테리어 마감까지 다 해서 그렇게 분양하는 경우들이 있고, 그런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 수준이 좀 낮아서 집값에 비해서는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지금은 옥상 테라스 하우스를 보고 있는데, 테라스 하우스에 사용된 자재들도 이 화단의 두껍석을 제외하고 나면 굉장히 깔끔하게 재료의 질감이라든가 색감 같은 것들이 잘 되어 있고요. 메트로 200역 쪽을 바라보고 있는 풍경이고, 이 집은 테라스가 160 square meter 정도가 되고 아래에 있는 아파트도 160 square meter 정도, 아파트와 같은 면적의 테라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저 위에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두 개 층을 연결해서 거의 한 250 square meter 이상의 대형 아파트로 이제 분양을 하고 있어요. 이 테라스에는 별도로 미니 주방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그런 이벤트를 할 때 필요한 서비스를 위해서 별도의 주방이 계획이 되어 있어요. 아직까지 정리가 좀 덜 되어 있긴 하지만 자재들을 제가 꼼꼼히 좀 따져봤는데, 이 첫 번째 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 두 번째 6층짜리 아파트하고 그리고 그 뒤에 세워지는 9층짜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앞쪽보다는 스펙이 좀 낮아서 내부의 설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전혀 포함하지 않고, 현재 분양하는 가격이 한 6층짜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1,500불 정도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샘플하우스 두 개를 보고 우리는 95 square meter짜리 아파트를 보려고 다른 출입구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고요. 로비는 다 인테리어가 어느 정도 다 돼 있고, 로비로 들어가는 동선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응접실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까 봤던 큰 평형 아파트의 입구랑 크게 뭐 차이 없이 잘 돼 있고, 제가 이제 요 엘리베이터 홀을 감싸는 이 돌이라든가 벽에 있는 벽 마감재, 바닥 마감재들을 봤는데 이게 지금 다 자연석이에요. 두께는 조금 얇을지 모르겠지만 자연석을 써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층으로 올라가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여기는 조금 마감이 부족하긴 한데 자연산 대리석을 썼고, 올라가서 제가 좀 확인한 거는 이제 어떻게 분양하냐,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구매자의 요구에 따라 가지고 이 내부에 칸막이 벽까지 설치를 하고 지금 보시는 정도 수준으로 마감을 해줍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냉난방을 위한 이 라인들이 들어가잖아요. 이 라인들까지 공사를 분양사 측에서 다 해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현장들, 다른 프리미엄급 아파트들의 분양가하고 비교를 하실 때 사실 이 내부의 벽체공사 및 미장공사까지 또는 천장에 들어간 설비공사까지는 감안을 하셔가지고 비교를 하셔야 될 거예요. 만약에 이제 이 공사비를 개략적으로 계산을 하면 뭐 얼추 잡아서 한 100불 정도라고 본다 그러면 아까 분양가가 2100불 정도 됐는데 여기는 100에서 150불 정도는 빼고 타 아파트들하고 비교를 하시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창턱 아래쪽에는 convection을 설치하기 위해서 공간을 비워놓고 나중에 마감 공사를 하면서 설비가 설치되면 그때 이제 커버가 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아파트, 우즈베키스탄 아파트에 관심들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제가 시간이 되면 이렇게 한 번씩 방문을 해서 진행 상황들을 파악하고 공유하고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아파트를 제가 한번 갈 수 있으면 영상을 촬영을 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